시작. 아, 하나, 아, 둘, 셋, 넷, 스탑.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팽팽하게 잘 당겨주세요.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잘하고 계십니다. 네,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좋아요. 하나, 아, 둘, 셋, 넷, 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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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에, 하나, 둘, 셋, 엔, 기다려, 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둘, 둘, 셋, 넷, 에, 그대로 가시고. 자, 이번에는 둘만의 이동, 둘 가고 둘 가고 둘 동안 꼬아보는 거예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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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자, 이해하셨죠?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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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조금 빨라졌죠? 잘하고 계세요. 둘, 둘, 둘. 하나, 딱! 여기 안 갔어. 여기 가야 돼. 어떻게 됐어요? 네, 여기 오시고, 초록색 오시고. 네. 오, 원만히 해결됐어요, 문제가. 자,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갈게요. 네. 마주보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아, 네. 빨강이 위로 넘어오시고. 아, 다행이에요. <laughs> 자, 자, 다시, 다시 시작해볼게요. 우리 풀르는 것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멋지게 풀르는 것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둘, 둘 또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가면서 마저 꼬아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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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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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점점 좁아지죠? 넷, 둘, 하나, 둘, 오, 멋있게 뽑아주고 있어. 둘, 둘, 셋, 둘, 넷, 둘. 네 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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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스탑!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고모 너무 멋지게 뽑아줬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잘 뽑았어요. 자, 사진 찍으셨나요? 멋진, 이거, 멋진 고모 사진 찍으셨어요? 네, 다 찍으셨어요. 자, 사진 찍을 시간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네, 여러분, 긴장을 푸시면 안 돼요. 자, 자, 아까 짝수가 오른손으로 잡고 있었나요? 짝수가 왼손으로 바꿔볼게요. 홀수가 그러면 어느 손으로 바꿔요? 오른손으로 바꿔요. 자, 무사히 바꾸셨나요? 바꾸셨나요? 네, 바꿨는지 안 바꿨는지 제가 몰라요. 바꾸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아까 왔던 거에 반대로 가야 고가 풀리겠죠? 자, 고가 풀릴 때는 쿵따, 덩, 쿵따, 덩, 쿵따, 막 하시면 안 돼요. 덩, 쿵따, 탁, 덩, 쿵따, 멈춰, 덩, 쿵따, 멈춰, 덩, 쿵따, 너무 좋아요. 덩, 쿵따, 멈춰, 덩, 쿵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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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쿵따, 기다려, 덩, 쿵따. 이제 넓어져야 돼요. 원을 넓혀야 돼요. 기다려, 덩, 쿵따, 기다려, 덩, 쿵따, 기다려, 덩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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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기다다. 잘하고 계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고지가 눈앞이에요. 자, 덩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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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덩기다다, 기다려. 자, 넓어졌으니까 좀 더 신나게 뛰어볼게요. 덩기다다, 기다려, 덩기다다, 기다려, 덩기다다, 기다려, 덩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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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덩, 노란색이 위로 갑니다. 덩기다다, 기다려, 덩기다다, 기다려. 초록색 위로 아래로, 초록색 위로 기다려. 다 풀렸어요, 다 풀렸어요. 녹색, 네, 좋아요. 다 풀렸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밖에 보시고 다 인사할게요. 우리 공연 출연자.